오늘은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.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여기서 기다려. <laughs> 이거 너무 웃긴데? 나갑니다. 짜잔! <laughs> 커비에 잡아먹힌 킴로끼다.
오늘의 컨텐츠 귀여운 애가 귀여운 애를 먹었다.
아니야, 이제 커비가 한층 더 섹시해진 거지.
이 뭔 개소리야!
다른 버전도 있어. 기다려봐. 간다. 슝! <laughs> 이건 어때?
커비가 머리에 붙어 귀여움이 늘었으나 안타깝게도 키의 변동은 없었다.
뭐라고? 오늘 해볼 게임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. 커비에게 지배당한 럭키의 커비 게임이라. 예! 봄바람으로 가자. 아 귀여워! 아! <laughs> 와! 우와! 야, 이 정도 입이면 다 들어가겠는데? 님들 들어오실?
입속에 들어가면 그 방세는 얼마 정도 될까요?
음, 보증금 오백에다가 삼십오만 주세요. 어? 나 쟤 먹고 싶다. 능력 버려. 일로와. 빵! 그렇지. 갈까요? 아, 귀여워. 아, 뭐야 쟤는? 시고르 자부종인가? 시고르 자부종. 안돼! 커비 그거! <laughs> 차 뭔데? 안돼! 나 차 됐어! <laughs> 부릉부릉! 비켜 비켜! 일종 무면허 라이더입니다. 와우! 어, 음, 다시 다시 갑니다! 드리프트!
어?
아니야, 할 수 있어. 간다! 아! <laughs> 다들 비키세요. 난폭 운전합니다. 부릉부릉! 보험 없는 사람 비켜! 뱃기. 아, 이게 끝인가 보다. 잉. 오랫동안 사귀어던 정든 내 친구야. 하이! 하이! 그렇지. 에임 미쳤고? 그렇지. 예! 귀여워. 너는 커비라고 하는구나. 난 에피린이야. 앞으로 잘 부탁해. 그래, 내 따까리가 되어라. <laughs> 어, 이건 뭐야? 뭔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와! <laughs> 이거 뭐야? 자판기 됐어, 자판기. 같이 하실? 아, 못 간다. 이 자판기 마음에 들었는데. 택. 헉, 쟤 뭐야? 쟤 뭐야? 쟤 뭐야? 하, 하! 이 자식 딱대. 오든가 함 와보든가. 아, 잠시만요. 응, 아니야. 죽어버려. 별것도 아닌 게 까불어. 어? 이건 뭐야? 부왕! <laughs> 삼각 표지판 이거 뭔데? 어, 근데 게임 진짜 재밌게 잘 만들었다. 이거 뭐지?
さあ行くぞ。
우와! 우와, 올라왔어! 아, 여기서 또 뱉어야 돼? 아쉽다. 안 돼! 내 친구 돌려줘! 간다. 들어와. 다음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보스 나온다고는 안 했잖아요! 응, 엉덩이 찔러버릴까요? 똥구멍? 똥침? 이 자식 엉덩이 딱 대. 그렇지! <laughs> 그대를 구하기 위해 내가 왔어. 예! 출발! 어, 이건 뭐지? <laughs> 이게 뭐야? 우와! 친구 있었어! 예! 저건 뭐야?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저 거북이? 능력 이거 뱉고 바로 먹어서 바로 올라가서 찢어! 그렇지! 와! 예! 아, 거북이다. 어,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어서 이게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어, 한 번 더! 한 번 더! 한 번 더! 왜 안 무냐? 어, 뭐야 이건? 어, 이건 좀 어려워 보이는데? 하지만 나 김럭키 게임 잘스 간다. 분위기부터 어두워. 이 자식들. 어? 아! 이, 어디서 이 자식이 어깨빵을! 이 자식이 어디서 죄송합니다 해야지. 그 참 사람 치고 뭐 그 사과도 없네. 뭐 쿵쿵거리는데? 어, 이거 뭐지? 아! 피겨 스케이팅 하는 컵인데? 쏘르릉! 쏘르릉! 아! 저 점프 잘한다고 해서 전 도핑 안 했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이걸로 해보자. 난 소드가 더 좋아. 어? 여기 뭐가 있다. 헉, 고릴라다! 안 돼! 도망쳐! 이거나! 이거나! 강철팔 짐승 고릴라 품바. 아! 조졌다! 피겨 스케이팅 할 걸 진짜. 으아! 으아! 잠시만요, 말로 합시다! 이 자식 말로 안 되겠구만. 빵댕이! 빵댕이! 엉덩이! 엉덩이! 마지막 엉덩이! 그렇지! 별거 없구만. 오늘은 일단 데모판 이렇게 즐겨봤는데 아직 이게 정발되진 않았으니까 정발되면은 그때 또 다시 하도록 할게요. 오늘 다 여기까지만. 바이바이.